안녕하세요. 철인세무사 장현석입니다. 이번 영상은 2023년부터 개정된 소득세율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소득이 높아지면 세율도 높아지고 있다고 대략적으로만 알고 계시는데요. 실제로 소득세율이 어떻게 적용되어 세금이 계산되는지, 왜 부부가 공동으로 사업을 할 경우 세금이 줄어드는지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개정된 과세표준 및 세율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그럼 2023년 1월 1일부터 발생하는 소득분부터 적용이 되는 과세표준 및 세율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세표준이 1,400만원 이하일 때는 6%의 세율이 적용이 되고요. 1,400만원에서 5천만원까지는 15%, 5천만원에서 8,800만원까지는 24%, 8,800만원에서 1억 5천까지 35%, 1억 5천에서 3억까지는 38%, 3억에서 5억까지는 40%, 5억에서 10억까지는 42%, 10억이 초과가 되면 45%의 세율이 적용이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소득세의 10%를 지방세로 같이 내야 하고요. 또 한 가지 엄밀히 말하자면 건강보험료는 세금이 아니지만 소득의 7% 정도를 강제로 징수당하기 때문에 성격상 세금과 매우 유사하여 건강보험료도 함께 넣어 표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이 표는 소득세율 뿐만 아니라 소득세에는 지방세가 반드시 따라붙게 돼 있거든요. 소득세와 지방세, 그리고 건강보험도 소득에 비례해서 7%씩 고정으로 징수를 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 가지에 합쳐서 대략적으로 1,400만원 이하일 때는 합계가 13.6%가 되고요. 1,400에서 5천만원 이하일 때는 23.5%, 5천에서 8,800만원까지는 33.4%, 8,800만원에서 1억 5천까지 45.5%, 1억 5천에서 3억까지는 48.8%, 3억에서 5억까지는 51%, 5억에서 10억까지는 53.2%, 10억이 초과가 되면은 56.5%가 적용이 됩니다. 여기서 건강보험료 같은 경우는 연 12억 정도의 소득에서는 한도가 있기 때문에 더 이상 징수를 하지는 않습니다.
소득이 높아질수록 진짜로 국가에 내야 할 금액이 많아지네요. 이번에는 소득세율만 가지고 직접 소득세를 계산해 보겠습니다.
예를 들어 과세표준이 1억 4천일 경우에 대해서 한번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소득이 밑에서부터 차곡차곡 쌓아진다고 생각을 하면요. 1.4억이라고 보고, 그렇다면 소득이 이만큼 채워졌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물론 소득하고 과세표준은 같은 개념은 아니지만 일단 쉽게 1억 4천이 쌓아졌다고 생각을 하면요. 1,400만원 이하까지는 6%, 이 정도의 세금이 걷힐 거고요. 1,400만원을 초과하는 5천만원까지는 15%, 5천에서 8,800만원까지는 24%, 8,800만원에서 1억 5천까지는 35%, 이만큼을 납부해야 하는데요. 이것을 계산을 해보면 1,400까지는 6%니까 1,400 곱하기 0. 이 부분은 84만원, 1,400에서 5천까지니까 이 부분이 3,600만원이 되겠네요. 3,600 곱하기 15%, 3,800만원이 되겠네요. 3,800만원 곱하기 0.24, 912만원. 이 부분은 1억 4천에서 8,800까지니까는 5,200이 되겠네요. 5,200만 곱하기 세율은 35%, 1,820만 원이 되겠네요. 세금을 다 합쳐보면 3,356만 원이 됩니다. 요즘은 자영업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 부부가 함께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렇다면 이 1억 4천이라는 소득을 두 분이 공동사업으로 했을 때 얼마나 절세가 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억 4천인 소득을 남편과 아내가 각각 반으로 나누면 7천만 원이 되겠네요. 소득이 밑에서부터 위로 차곡차곡 쌓여서 이만큼의 소득이 남편과 아내한테 발생을 했습니다. 물론 소득하고 과세표준은 개념은 다르지만 계산 편의상 그렇게 하겠습니다. 1400까지는 6%, 5000까지는 15, 여기가 현재 7000이니까 똑같이 5000에서 7000까지는 24%. 그럼 이 부분은 똑같이 84만원, 이 부분은 똑같이 540만원, 이 부분은 이 사이 금액이 2천만원이 되니까 0 곱하기 0.24, 480만원이 되겠네요. 합치면 1104만원이 되고요. 물론 남편과 아내 똑같이 발생한 소득이기 때문에 세금도 이렇게 이 부분이 세금이라고 하면 같이 1104만원의 세금입니다. 두 금액을 합치면 2208 이렇게 되는데요. 그렇다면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이 소득이 한 사람이 1억 4천을 가져갔을 때는 세금이 이만큼 발생하는 것을 알 수 있고요. 두 분이 공동사업을 하셨다면 내는 세금은 이만큼과 이만큼에 합쳐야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차이 금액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는데요. 단독으로 사업을 했을 때는 3,356만원의 세금을, 공동으로 사업을 했을 때는 2,208만원 차이 금액을 계산해 보겠습니다. 114800000 대략 1,150만원 정도의 절세 효과가 있고요. 여기서 주민세 10%를 더 포함한다면 거의 1,300만원의 절세 효과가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세금으로만 봤을 때 1,148만원이 절세가 되는 것으로 나타납니다. 소득이 2억일 경우 제가 미리 계산을 해보았는데요. 단독으로 사업을 한다면 1,400만원 이하까지는 6%, 1,400에서 5천만원까지는 15%, 5천에서 8,800만원까지는 24%, 8,800에서 1억 5천까지는 35%, 1억 5천에서 3억까지는 38%니까는요. 1억 5천에서 2억까지는 38%의 세율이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세율을 적용한 이 세금들을 합계를 내면요, 5,606만원이 나오는데 주민세 10%까지 하면은 6,100만 6천원이 세금을 내셔야 하고요. 남편과 아내 각각 동업으로 사업을 한다고 가정을 했을 때 과세표준은 각각 1억 1억으로 줄어들고요. 1억일 때 계산을 해보면은 2,150만원 대략, 아내분도 2,150만원 합쳐서 4,300.
2인으로 소득이 나누어졌을 때보다 혼자서 2억이라는 소득을 가져갔을 때가 대략적으로 1,860만원 정도의 세금을 더 내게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장님들이 오해하고 계신 게 있는데요. 본인의 세율이 35% 구간이 적용이 된다고 하면은 이 구간에 대해서 전부 다 35%로 알고 계시는데요. 그것이 아니라 단계별로 세율이 적용이 됩니다. 8,800만원에서 8,900이 소득이 됐다고 그래가지고 세율이 한꺼번에 24에서 35%로 한꺼번에 증가가 돼서 세금을 어마어마하게 많이 내는 걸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런 것이 아니고 초과하는 소득에 대해서 다른 높은 세율이 적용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덧붙이자면요. 만약에 이렇게 소득이 높으신 분이 다른 사업을 해서 소득이 1,000만 원이 발생을 한다고 하면은 벌써 낮은 세율인 6%가 다 끝났기 때문에 1,000만 원이 발생을 하더라도 38%의 세율이 적용이 됩니다. 따라서 실제로 가져갈 수 있는 금액은 1,000만 원의 추가적인 소득이 발생한다 하더라도 세율 38%를 제하고 거기서 주민세까지 제하면은 대략적으로 50%의 가처분 소득을 가져갈 수 있다고 보면 됩니다.
소득세에서 초과누진세가 어떻게 적용되는지 알아보았는데요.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